안녕하세요. 오늘은 마블 챔피언스 카드 게임 The Galaxy's Most Wanted의 세 번째 시나리오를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시나리오 2에서 컬렉터를 찾아가가지고 파워스톤을 훔쳐오려고 했는데 붙잡혔습니다. 컬렉터의 박물관. 붙잡히는 게 너의 작전이었냐, 퀘일? 뭐 파워스톤을 갖고 도망칠 수만 있다면 나에게서 훔치려고 하다가 결국엔 내 컬렉션이 되었군. 너희들 그 파워스톤이, 주인님! 파워스톤이 없어졌습니다. 누가 파워를 끊었어? 빨리 다시 켜! 하! 봤지? 모든 게 다 작전대로야. 운은 작전이 아니야, 퀘일. 운이 좋았던 건 작전이 아니야, 퀘일. 네, 그래서 이번에는 박물관에서 도망치는 미션입니다. setup은 다 끝나 있고요. 그리고 시나리오 setup으로 저번 시나리오에서 그 컬렉션에 빠졌던 카드들을 빼줘야 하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제 카드는 다 여기서 빼냈었어요. 그래서 그 setup 할 건 없고 여기 바둔 헌터 새로 집어넣고 그리고 요 카드 새로 꺼내고, 이게 시나리오 setup입니다. 캠페인 모드 시나리오 setup. 그래서 이번에 플레이할 빌런은 컬렉터 두 번째 버전 빌런 1, 1이고요. 근데 여기서 이 시나리오 넘버에 따라, scheme number에 따라서 scheme과 작전과 공격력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main scheme이 1일 때는 플러스 1 플러스 1에서 2에 2고요. 2일 때는 플러스 2 플러스 2에서 3, 3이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HP는 8. 근데 얘를 죽이면은 HP를 다 달게 하면은 죽진 않고 그냥 뒤집힙니다. 그리고 뒤집힐 때 main scheme에서 위협 토큰 3개를 빼내주고요. 그리고 뒤집히면은 0, 0. 그리고 이 상태에서는 죽지 않습니다. HP가 무한대예요. 그래서 이번 라운드가 끝날 때 다시 이 상태로 만들어주고 HP 8로 만들어주고, 그게 이번 컬렉터 main scheme 보겠습니다. The Missing Milano. Library Labyrinth를 꺼내주고요. Ship Command Modular Encounter Set을 따로 빼내줍니다. 그리고 위협 토큰 7개로 시작. 그리고 11개가 되면은 game over. 하나씩 늘어나고요. villain phase에.
여기에 모든 위협 토큰을 다 빼내면은 다음 카드로 넘어갑니다. 약간 반대네요. 그래서 제 우주선 밀라노를 찾는 게 미션인 것 같습니다. 빼내줘야 하는데. 그래서 다 놓고 그리고 Library Labyrinth 보겠습니다. Location hero action. 제가 뒷면 encounter 카드를 하나 받으면은 나중에 처리하게 하나 받으면은 main scheme에서 위협 토큰 5개를 빼내줍니다. 플레이어당 한 번씩, 플레이어당 라운드당 한 번씩. 그리고 캠페인용 setup으로 들어온 scheme There's No Escape. 위협 토큰 4개 플러스 플레이어마다 3개에서 7개로 시작합니다, 저는. 그리고 이거를 처리하면은 게임 끝에 카드 사올 수 있는 돈 1을 받고요. 이걸 처리할 때 각 플레이어에게 1의 데미지를 줍니다. 이번에 제가 플레이할 히어로는 피터 퀼, 스타로드입니다. 원래 캠페인 모드를 하면서 히어로를 바꾸면 안 되지만 그냥 여러 가지 보여주기 위해서 그냥 히어로를 바꿔서 플레이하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그래서 얘 능력은 회복 3, HP는 10, hand size는 6. 그리고 모든 셋이 다 끝나고 제가 플레이하기 전에 또 다른 setup으로 제 deck이나 버림패에서 Element Gun 업그레이드 카드를 찾아서 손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얘 특수 능력 Smooth Talker, 제 손에 있는 카드 한 장을 제 deck 맨 위에 카드와 한번 바꿔줄 수 있습니다. 라운드에 한 번씩. 변신하면은 2, 2, 1. 제가 컨트롤하는 모든 동료들은 guardian trait를 얻고요. Guardian 속성을 얻고요. 얘 능력은 제가 카드를 플레이할 때, 손에서 플레이할 때 encounter deck에서 카드 한 장을 그냥 받으면은 나중에 처리하게 뒷면 encounter 카드 한 장을 받으면은 제가 플레이하는 카드의 가격을, cost를 3 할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라운드당 한 번씩. 이게 스타로드의 특수능력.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좀 섞어주고요. 제 deck도 섞어주고 6장, 셋, 넷, 다섯, 여섯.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3장은 버리겠습니다. 새로 뽑아주고요. Element Gun. 그리고 얘 특수 setup으로 Element Gun을 하나 찾아서 손으로 가져옵니다. 제 손에 하나 있는데 총 2장 들어있어서 한 장 더 받고요. Element Gun. 저는 이번에 먼저 얘 능력을 써서 카드 한 장을 바꾸겠습니다. 맨 위에 카드랑 변신하고 얘 능력 써서 뒷면 encounter 카드 한 장 받고 카드를 플레이합니다. 코스트 3 할인해서 Element Gun 두 개가 restricted고요. Restrict 카드는 이 키워드가 있는 카드는 두 장씩밖에 플레이 못하고 hero action 이걸 소진하고 옆으로 눕히고 resource 하나를 내면은 적 하나에게 3의 데미지를 줍니다. 그리고 그 공격은 tough 상태 무시하고요. 다음 Gutsy Move를 플레이합니다. 코스트는 2. 그래서 이렇게 두 장을 내고 카드는 scheme 하나에서 위협 토큰 두 개를 빼주고 그리고 또 제가 갖고 있는 뒷면 encounter 카드 한 장마다 추가로 위협 토큰 두 개를 또 빼내줍니다. 그래서 총 4개를 뺄 수 있죠. 여기서 3개가 됐고요. 공격 말고 저지합니다. 2개. 1 남았고 Pulse Grenade를 플레이하겠습니다. 코스트는 2. 그래서 이렇게 두 장 버려줍니다. Pulse Grenade 이 카드를 버리면은 버리고 적 하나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encounter deck에서 카드 두 장을 버리고 거기 적혀있는 boost 아이콘 수만큼 데미지를 줍니다. 놔두고 이걸로 공격할 걸 그랬나요? 이걸 플레이하지 않고 나중에 공격하자. 어쨌든 이렇게 끝. 5장 받습니다. 1, 2, 3, 4, 5. Villain phase 하나 추가하고 얘가 저를 공격합니다. 2 플러스 그냥 받고요. 2 플러스 0 그래서 2의 데미지. 그리고 encounter 두 장 처리해야 되죠. 첫 번째 거 Psionic Ghost minion이고요. 2, 2, 4 혼란 상태에 빠집니다. 이러면은 한번 저지 못하고요. 다음 카드 Badoon Headhunter 117 Victory 2. 그러니까 얘를 죽이면은 게임 끝에 카드 사올 수 있는 돈 2를 얻고요. 그리고 Villainous 얘는 저를 공격할 때 boost 카드 한 장을 받습니다.
이제 저의 턴. 얘 능력 사용해서 encounter 카드 한 장 받고요. 이 카드를 cost를 3 할인합니다. 그래서 2장 더 내야 되죠. 이렇게 2장 더 내고 노바 프라임 동료 2, 3, 3. 얘가 등장할 때 엘리트 minion이 아닌 적 하나를 그냥 죽입니다. 얘 주의했습니다. 엘리트 아니니까. 얘는 죽으면은 옆으로 빠지고요. Victory가 적혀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걸 버리겠습니다. 얘를 골라서 그럼 두 장을 버려서 거기 적혀있는 boost 아이콘만큼 저에게 데미지 하나 남았네요. <laughs> 네, 1 데미지 주고 노바 프라임이 얘를 공격 1 데미지 받고 3의 데미지 줘서 얘도 죽고요. 공격합니다. 이 카드 resource 하나를 사용해서 이걸 사용. 그러면은 3의 데미지를 줄 수 있고요. 하나에게. 그리고 저는 thwart에서 그냥 이걸 빼내겠습니다. 이 손에 남아있는 카드는 그냥 손에 갖고 있고 저의 턴은 끝. 4장 뽑습니다. 2, 3, 4. Villain phase 1 추가하고 얘 저를 공격. 제가 그냥 받죠. 2 플러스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캐릭터에게 1의 데미지씩. 그래서 얘가 2의 데미지를 주고 저것 때문에 1 데미지 받고 얘도 1 데미지를 받고 그리고 encounter 카드 처리. 스타샤크 minion 1, 3, 7. 그 얘는 등장할 때 바로 공격을 합니다. 그리고 얘 공격은 나눠줄 수 있는데 그냥 제가 다 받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카드 또 confuse 걸리네요. 이제 저의 턴. 얘 또 encounter 카드 한 장 받고 3 할인해서 이 카드를 플레이합니다. Element Gun을 갖고 있어야지만 플레이 가능하고 적 하나에게 5의 데미지, 그리고 뒷면 encounter 카드 한 장마다 2의 추가 데미지. 그래서 얘를 죽이겠습니다. 7 바로 죽일 수 있고요. 쟤는 어떻게 죽이는 게 쉬울까요? 얘를 노바 프라임으로 공격, 노바 프라임 죽고 얘한테 3의 데미지 들어가고요. 그리고 제가 공격해서 얘도 죽입니다. 그리고 Sliding Shot 하나 더 플레이. cost는 3이니까 3개 내고요.
또 7의 데미지를 줄 수 있죠? 5 플러스 2에서. 그래서 얘를 죽입니다. 얘가 죽으면서 여기서 3개가 빠지고요. 그리고 뒤집힙니다. 그리고 다 빠졌으니까 다음 카드로 제가 갖고 있는 밀라노 카드를 손으로 가져옵니다. 밖에 꺼내놨던 밀라노 카드를. 그리고 11개로 시작. 15개가 되면은 game over. 그리고 다 빼내면은 다음 카드로. 자. 아, 이걸로 공격을 했을 수 있었구나. 이런. 잠시만요. 자. 아, 밀라노는 이거 옆으로 소진하면은 초록색 resource 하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공격을 할 수 있긴 한데 얘 어차피 HP가 무한되어서 그럴 필요 없고 얘는 죽었죠. 그리고 저는 변신합니다. 그리고 제 턴은 끝. 6장. 넷, 다섯, 여섯. Villain phase 하나 늘어나고요. Round end 0, 0이니까 공격을 하나요? 공격을 할 것 같기도 한데 when the round ends 공격을 하겠죠? 아, scheme을 하겠죠? 자, 일반이니까 0 플러스 1 tough. 그래서 하나 올라가고 총 13개가 됐고 tough 카드를 얻습니다. 공격 한번 무시. 근데 제가 이걸로 쏘면은 이걸 무시할 수 있고요. 그리고 encounter 카드. 제 카드, 제 히어로에게 장착합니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얻고요. 저지 마이너스 1, attack 마이너스 1, defense 마이너스 1. 그리고 1의 데미지를 받고 파란색 resource 2개를 사용하면 이 카드를 버릴 수 있습니다. 다음 Cloak of Hercules. Attack power가 가장 적은 적에게 장착합니다. 공격력 3이 늘어나고요. 빨간색 resource 3개를 버려야지 카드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얘한테 놔야 되죠? 공격력 3짜리. 이제 저의 턴. 뭘 하기 전에 먼저 회복. 5 회복합니다. 얘는 다시 돌아와서 HP 8이 되고요. 변신해야겠죠?
배드보이를 플레이합니다. cost는 3. 그래서 이렇게 내고요. 네, 이렇게 내고 support 카드, 제가 데미지를 받을 때 villain의 공격으로 데미지를 받을 때 이 카드를 버리면은 모든 데미지를 cancel하고 제 일반인으로 돌아온 다음에 카드 2장을 뽑습니다. 저는 이번에 Daring Escape를 플레이. cost는 0. 뒷면 카드 한 장 받고요. 그리고 준비 상태로 만들어주고 카드 한 장을 뽑습니다. Beta Ray Bill 1, 3. Beta Ray Bill이 1, 3, 4. 그리고 얘가 minion을 공격해서 죽였을 때 main scheme에서 위협 토큰 2개를 빼내줍니다. 자, 밀라노를 사용해서 resource 하나를 만들고 이걸 공격용으로 사용합니다. 데미지 3을 주는데 piercing을 얻기 때문에 tough 카드 무시하고요. 파괴시키고요. 3의 데미지. 그리고 얘 능력 사용해서 3 코스트 할인해서 Beta Ray Bill을 플레이합니다. 코스트 5인데 3 할인해서 2. 이 카드를 사용합니다. Power Leadership. 이거는 파란색용 카드 resource를 사용됐을 때 2개로 쳐주니까 5개 다 냈고요. Beta Ray Bill 3 공격, 2 공격. 네, 얘를 공격해서 1 받고 얘한테 3의 데미지를 줍니다. 그리고 스타로드가 공격해서 2의 데미지. 그래서 3개 빠지고요. 1, 2, 3. 얘는 이 상태로가 되고, 마이너스 1이네요. 그러면은 완전히 망치는 건데, 아무튼 1이 됐고 공격을 했다고 하고, 다시 ready ready ready. 1, 2, 3, 4, 5. Villain phase 1 늘어나고 야, 저를 공격합니다. 전 그냥 그대로 받겠습니다. 1, 2, 3, 4, 5, 6, 7 인데 Bad Boy를 플레이. 전부 무시. 그리고 일반인이 되고 카드 2장. 그리고 encounter.
3장 처리해줘야 된다. Psionic Ghost 또 나왔어요. <laughs> Confused 걸려있는데 만약 제가 걸려있는 상태라면은 데미지 1을 받고 다음 아래 거부터 처리했어야 했는데 Servant Bot 113 얘를 처리하기 전에는 얘를 공격 못하고요. 그리고 얘가 나와 있는 동안에는 main scheme에서 위협 토큰을 빼내지 못합니다. 또 다음 카드 The Beyonder's Blazers. Scheme이 가장 높은 적에게 장착하고 있는 동안에는 부스터 아이콘 하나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main scheme에 위협 토큰 2개를 놓고 같은 타입의 resource 2개를 내면은 이 카드를 버릴 수 있습니다. The highest, 얘가 가장 높다고 봐야겠죠? 1, 2, 3 해서 또 장착시켜주고 이제 저의 턴. 얘 능력상에서 이 카드랑 이 카드랑 바꿔줍니다. 연두. 얘가 얘를 공격하면은 여기서 위협 토큰 2개 빼내줄 수 있으니까 바로 그거부터 하자. 3, 얘를 공격. 얘는 죽었죠? 그리고 얘는 minion을 죽이면은 여기서 위협 토큰 2개를 빼내줄 수 있습니다. 다음 아담 워럭을 플레이. 코스트는 3. 이렇게 3장을 보여주고요. 얘는 동료 1, 1, 3. 얘가 공격이나 저지를 할 때 카드 한 장을 제 손에서 랜덤으로 버리면은 거기 적혀있는 resource에 따라서 특수 효과를 얻습니다. 그리고 얘 공격할 때 데미지 줬어야했죠? 변신합니다. thwart 한번 하고 그래서 confuse 빼내고요. 얘 능력 써서 코스트 3 안에서 이걸 플레이합니다. 능력 쓰면 이거 나와야 되죠? 위협 토큰 2개를 여기서 빼내주고 제가 갖고 있는 위협 encounter 카드 한 장마다 또 2개 추가로 빼내주고 총 4개 빼냅니다. 사용합니다. Element Gun. 그리고 얘를 resource로 내서 3의 데미지 죽었으니까 이 상태가 되고요. 그리고 아담 워럭으로 공격. 그러면서 여기 3 빼줬어야 했죠? 그리고 2개 되고 아, 잠시만요. 좀 순서를 바꾸겠습니다. 5개였고 얘는 아직 이 상태고 저는 아직 Element Gun을 사용 안 했다고 하고 이 카드를 사용, face down encounter 카드 한 장을 받고 여기서 5개를 빼줍니다. Main scheme에서 그러니까 처리했죠? 아, 처리했고 그러면은 이제 이 Library Labyrinth를 뒤집어 줍니다. Museum Ship으로. 그리고 가속 토큰 하나를 주고요. 그리고 옆에 따로 놔뒀던 Ship Command 카드들을 이 deck에 섞어줍니다. 그리고 총 8개로 시작. 8개로 시작. 12개가 되면 game over. 여기서 전부 다 빼내면은 저의 승리. 그리고 밀라노를 소진하면은 여기서 3개의 위협 토큰을 빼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Museum Ship 보자. Villain phase가 시작될 때 밀라노를 옆으로 눕히면은 제가 2의 indirect damage를 받고요. 만일 밀라노를 사용하지 않을 경우 3의 indirect damage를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연두를 사용해서 얘를 공격해서 얘를 죽이고 얘는 뒤집히면서 여기서 3을 빼낼 수 있고, 그리고 밀라노를 옆으로 눕혀서 여기 또 3을 빼내고요. 2. 아, 얘가 2면은 끝낼 수 있었는데 2나 제가 또는 주먹 아이콘을 가지고 있었으면은, 근데 파란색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는. <laughs> 파란색은 적 하나에게 3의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럼 아예 얘를 죽여놓는 게 낫겠죠? 얘를 공격 1 플러스 랜덤으로 카드를 버려서 거기 있는 리소스에 따라 특수효과를 받을 수 있는데 저는 이 카드 손에 한 장밖에 없기 때문에 카드를 버립니다. 파란색. 파란색 리소스는 적 하나에게 3의 데미지. 그래서 얘한테 3의 데미지를 줘서 얘는 죽었습니다. 그리고 얘도 데미지를 1 받고 제 턴은 끝. 5장. 그러면 villain phase인데 그 전에 이거 좀 섞어주겠습니다. 옆에 따로 나왔던 카드들. 아, 요번 턴만 어떻게 살아나오면은 <laughs> 깰 수 있는데.
그러면 villain phase인데 이게 발동해서 3의 indirect damage를 받겠습니다. 1, 2, 3. Indirect damage는 이렇게 나눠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데 두 개 올라가죠. 1 플러스 1에서 얘가 저를 공격. 0 플러스 3 플러스 1에서 1 하는데 아담 월록으로 방어. 3, 4 플러스 1에서 5. 근데 얘는 그냥 죽죠. Encounter. 아래 거부터 On the Hunt, Surge 한 장 더 처리해줘야 되고요. 2의 데미지를 받거나 손에서 랜덤으로 카드 한 장을 버리거나 랜덤으로 버리겠습니다. 한 장 버리고, 자, 이건 끝. 다음 카드 Shadow of the Past. 이 카드가 나오면은 네메시스 카드를 꺼내줘야 합니다. 그래서 미스터 나이프를 꺼내고요. 2, 2, 6 Retaliate 1. 제가 공격할 때 저한테 1의 데미지를 줍니다. First card. 이번 villain phase에 뽑은 첫 번째 treachery 카드는 Surge라는 키워드로 씁니다. 그래서 카드 한 장을 더 처리해야 합니다. 다음 턴부터. 그리고 side scheme 들어오고요. Budding Crime Syndicate. 코스트는 아니 위협 토큰 2개 플러스 2개에서 4개가 올라가고 이게 나와 있는 동안 encounter 카드 하나 더 처리. 그래서 4개 올라가고 그리고 나머지 카드 3장은 여기로 들어갑니다. 하고 좀 섞어주고요. 얘 꺼내고 다음 카드 I have you now. 자, 히어로일 때 전 stun 걸립니다. 그리고 컬렉터가 저를 공격합니다. Stun. 그리고 컬렉터가 저를 공격. 베라레이 빌로 방어. 1, 2, 3, 4 해서 베라레이 빌 죽고요.
다음 마지막 scheme이 가장 낮은 적에게 장착합니다. 이게 나와 있는 동안 encounter 카드 하나 더 처리해야 되고 노란색 resource 3개를 내면은 이 카드 버릴 수 있고요. 지금은 얘가 제일 낮은가? 얘가 제일 낮죠. 이렇게 장착하고 얘는 끝났으니까 다시 돌아오고 HP 8이 되고 이제 저의 턴. 이걸 처리하면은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처리 안 해도 깰 수 있네요. 밀라노를 사용해서 여기서 3을 빼냅니다. 5개 아니었나요? 1, 2. 아무튼 하고 제가 thwart 했는데 마이너스 1에서 thwart 1이죠. 그래서 이거 끝. 만일 5개였다면, 제가 실수해서 5개였다면은 이 카드 사용해서 다시 ready 상태 만들어주고 한 번 더 해서 여기서 빼내줘서 끝. 후! 이렇게 도망쳤습니다. 이렇게 마블 챔피언스 카드 게임 The Galaxy's Most Wanted 세 번째 시나리오였습니다.